원피스의 주인공인 루피는 악마의 열매인 고무고무 열매를 먹은 탓에 헤엄을 치지 못하는 맥주병이 되었지만 대신 그 능력으로 인해 여러모로 도움이 되고 요긴하게 쓰이기도 합니다. 이번에는 루피의 고무고무 능력을 활용한 장면들을 모아봤습니다. 번거롭지만 해당 풀버전 영상은 원피스 블로그를 통해 봐주시길 바랍니다. 해당 영상 링크 주소는 아래 댓글 및 본문 설명란에 URL 주소를 적어 놓았습니다.